춘풍추상은 남을 대할 땐 봄바람처럼 부드럽게 대하고 자기 자신에게는 가을 서리처럼 엄정하게 대하라는 뜻인데요. 공직자로서 이 마음가짐은 언제나 가슴에 새겨야 할 자세입니다. 전주시의회는 앞으로도 시민에게 늘 따뜻하고 부드러운 봄바람이 되고 스스로에게는 엄정한 기준을 제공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제가 신의라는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전에 선거 캐치프레이즈로도 사용한 바가 있습니다. 신의란 무릇 몸가짐도 바르게 해야 하지만 약속과 믿음을 철두철미하게 지키고 보답하는 마음일 것입니다. 시민과의 약속을 중히 여기고 믿음에 보답하는 전주시의회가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세수봉직은 손을 씻고 직무를 수행한다는 뜻으로 정직하고 성실한 태도로 업무에 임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와 전주시 의회는 항상 청렴하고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부정부패를 척결하고 투명한 전주가 될 수 있도록 앞장서서 실천하겠습니다.